무엇이 중원, 무엇이 중원.
안녕하세요. 일송역학연구소 일송입니다. 이번 강의할 주제는 2021년 신축년에 귀인을 만나는 일주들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주에도 좋은 신살이 있는데 그 중에 제1인 천을귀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철학관이나 점집에 가서 토정 비결을 볼 때 올해는 좋은 일이나 좋은 결과, 행운이 들어온다는 말을 듣는데 사주에 천을귀인이 들어오면 이렇게 통변을 합니다. 그럼 천을귀인의 작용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천을귀인, 하늘이 돕고 귀인을 만난다는 뜻이 있으며 운에서는 말 그대로 귀인의 작용, 첨단 기술의 작용, 위기 중에 기회 등의 작용이 일어나게 되며 아주 오래도록 사용하게 될 아이템이나 인연, 배우자 혹은 자녀, 새로운 일, 부동산의 획득이나 골치 아픈 부동산의 처분, 의식주 확장 등도 됩니다. 대운에서 만나면 10년 동안 작용이 발생하기도 하고 대운과 세운에서 모두 만나면 작용이 아주 강하다 할 수 있습니다. 21년 신축년에는 갑, 무, 경 일주분들이 천을 기운이 들어옵니다. 천을 기운이 들어와도 아무런 노력이 없다면 소리 없이 지나갈 겁니다. 항상 배우고 노력하고 인간관계를 잘 하셔서 귀인을 맞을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만상이 불여 심상이란 말이 있는데 만 가지의 상이 제 아무리 훌륭하다고 해도 그 사람이 품고 있는 마음의 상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항상 마음을 바르게 쓰고 마음을 바르게 먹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으며 지금 주어진 일부터 성실하게 노력하면 점점 운이 바뀔 것이니 마음가짐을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